자, 그럼 다음으로는 아우디 e-트론에 대해 아우디 제품 교육 담당 김성환 선임의 제품 프레젠테이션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보다는 조금 많이 큰 사이즈입니다. 실질적인 수치를 비교를 해드리면은 얼마 전에 출시한 큐 세븐 대형 에스유브이에 대비해서 이 e-트론 차량은 길이가 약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짧고요. 폭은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좁습니다. 물론 전고는 큐 세븐 대비해서 약 십육 센티미터 낮아지긴 했습니다만 그만큼 full size 에스유브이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장 사양을 보더라도 일단 아우디의 에스유브이가 새로 나왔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전기차에 의해서 좀 특장점이 다른 디자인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싱글 프레임을 보더라도 우선은 아우디이기 때문에 Q 시리즈이기 때문에 팔각형 싱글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Platinum gray 색상으로 전기차임을 강조하는 조금 밝은 색상의 싱글 프레임뿐만 아니라 일단 그릴을 아무래도 내연기관이 없다 보니 cooling 요소가 그만큼 덜 들어가도 되고, 그러다 보니 그릴 중간 부분과 하단 부분에만 자동으로 개폐되는 flap이 있고 그 외에는 전기차임을 강조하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단 아우디의 콰트로를 자랑하는 콰트로 라인, 앞뒤 휀더 위에 붉, 어, 울룩불룩하게 나와서 근육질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또 측면 하단부에는 심장이 들어있는 배터리가 있는 부분을 또 스트라이프 존을 만들어서 강조하였고, 그리고 roof 라인 또한 스포티하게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측면부에서 또 중요한 부분은 바로 충전구 flap입니다. 충전구 flap을 일반적으로 주유구 위치에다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설계를 하였고, 그래서 전면부 휀더 부분에 자동으로 개폐되는 전동식 개폐 시스템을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후면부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후면부 또한 에이 에잇 혹은 에이 세븐 혹은 큐 에잇에만 들어갔던 뒤에 양쪽 tail light를 이어주는 horizontal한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갔고요. 그 외에도 아무래도 내연기관 차량이 아니다 보니 rear diffuser 또한 머플러가 없게끔 깔끔한 디자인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인테리어 부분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아우디다라는 것을 기본으로 개발 컨셉을 잡았었습니다. 차량에 처음 탑승을 했을 때 아우디스러운 느낌이 계속해서 남아 있어야 했고, 이를 위해서 virtual cockpit 부분만 살짝 전기차이다 보니 일반적인 알피엠 미터 말고 파워 미터로 바꾼 것 외에는 그래도 아우디의 첨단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발쿠나 가죽 시트 혹은 armrest에는 나파 가죽 혹은 또 도어에는 알칸테라 등 최고급 소재들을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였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육백육십 리터로 충분한 적재 공간을, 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특이한 점은 gear selector 레버입니다.
요즘 모든 차들 shift by wire 기능이 되어 있지만 아우디에서는 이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통해서 shift 레버에 손을 얹히고 손가락만으로도 위아래를 움직여서 기어 레버를 바꿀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아우디 디자이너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음, 차 타보면 왜 이렇게 디자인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정말로 일반적인 주행을 하면서 내 손이 어디에 올라가 있을까, 거기에서 기어 레버를 어떻게 변속을 할까, 정말로 제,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실 때 타보시면 아, 이 부분이 이래서 아우디가 디자인을 했구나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것 싶습니다. Virtual side mirror, 한국 사양에도 virtual side mirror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는 공기역학적으로도 물론 영 점 영일 씨비를 줄인 것도 있지만 그 외에도 일단 가장 시인성, 시인성 부분이 많이 강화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틀 전에 비바람이 엄청 부는 밤에 제가 e-tron 차량을 끌고 나갔었습니다. 근데 뒤에서 상향등을 켜고 오는 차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그 차량의 번호를 외웠습니다. 이팔소에 오구팔일. 이 말이 뭐냐면은 그런 악천후 비바람 속에서 제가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물론 모니터였지만 차량의 번호판을 읽을 수 있다. 상향등이 켜진 차를. 그 정도로 요즘 카메라의 기술력도 좋아졌고 이 또한 실내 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보여주기 때문에 다양한 악천후 환경에서도 강한 시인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Powertrain 부분, 전기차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배터리와 모터일 겁니다. 그리고 그게 얼마만큼의 출력을 내고 얼마만큼의 내구성을 갖고 있을까. 삼백 킬로와트의 최대 출력을 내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구십오 킬로와트아워의 용량입니다. 용량 또한 절대 작은 용량은 아니고 요즘 모든 전기차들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하지만 아우디에서 직접 개발한 이 배터리의 특장점은 무엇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일단 첫 번째, 배터리를 별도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셀 단위로 수리가 가능하다는 점은 아마도 유일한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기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열 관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터리의 온도를 관리할까, 충전 중 혹은 주행 중에 가장 배터리가 좋아하는 온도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술력 덕분에 아우디는 충전을 최대 백오십 킬로와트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실현해냈습니다. 이게 잘 안 와닿는다면 제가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먹방을 찍는데 나는 라면을 열다섯 개를 먹을 수 있어 라고 한 겁니다. 삼십 분 안에 열다섯 개를 먹을 수 있어 라고 해서 만약에 삼십 분 안에 라면을 열다섯 개 못 먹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혹은 나는 열다섯 개 먹을 수 있어 했는데 어, 죄송한데 저희 라면이 열두 개밖에 없어서요. 그러면 열다섯 개를 먹는 사람은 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우디는 백오십 킬로와트의 전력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리고 아우디 충전소는 아우디 차량에 백오십 킬로와트로 전기를 제공을 해줍니다. 즉, 일반적인 전기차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완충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완충하는데 삼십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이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뿐만이 아니라 주행 중에도 회생제동 시스템, 당연히 전기차, 하이브리드 모든 브랜드에서 갖춰 있는 기술력들 아우디도 갖췄습니다. 그렇다면 아우디만의 특장점은 무엇이 있을까? Brake by wire를 최초로 장착한 차량입니다. Brake by wire를 통해서 브레이킹 시에 이질감을 없애는 건 둘째 치고, 일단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에도 회생제동이 가능해야 한다는 목표 아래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일상적인 주행을 할 때 약 구십 퍼센트의 상황, 일반적인 운행 상황의 구십 퍼센트 상황에서 브레이킹 시 모두 영 점 삼 지 안에 들어오고, 그때 모든 에너지는 회생 에너지가 회수됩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까지 포함한다면 에너지 회수되는 양은 아우디가 최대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기차이다 보니 물론 정숙성 매우 신경 썼습니다. 아우디의 wind tunnel이 있는 실험실에서 이 차량은 팔십 퍼센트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즉 거기에서 태어났다 해도 될 정도로 wind tunnel 내에서 다양한 온도, 다양한 속도에서 그 환경에서 전기차로서의 배터리 관리 혹은 모터의 관리 등 테스트를 했지만, 이와 더불어 아무래도 실내 소음 유입 방지 등을 방음 혹은 방진 부분에도 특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물론 차량 하부에도 dimple이 있어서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도 테스트를 할 수가 있었고요. 이중접합 유리를 또 기본적으로 장착해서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매우 정숙한 차량임에 또 하나의 스토리는 뱅앤올룹슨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팀 얘기를 직접 들었었는데 이 차량이 출시되기 육 개월 전에 이미 프로토타입을 받아서 전기차에 맞춰서 사운드 튜닝을 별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러한 정숙성, 편안함을 받쳐주는 건 서스펜션입니다. 아우디는 이미 거의 모든 차종에 앞뒤 multi-link, 알루미늄 multi-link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에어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아우디 e-트론의 승차감은 너무나도 편안하고 혹은 고속에서의 핸들링, 무게중심이 낮은 덕분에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아우디 트랙에 있는 인스트럭터들 얘기로는 자기들이 뽑는, 자기들끼리 투표한 베스트 일 위가 e-tron입니다. 그만큼 운전의 재미, 퍼포먼스 모든 거를 갖춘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콰트로 시스템, 처음 사륜구동 승용차를 만든 지 벌써 사십 년이 됐습니다. 기술을 통한 진보로 이제는 전기차에 전기 방식의 콰트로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콰트로를 개발을 하면서, e-tron을 개발을 하면서 어떠한 전자식 콰트로 시스템을 써야 될까? 일단 기술을 통한 진보로 지금 현존하는 아우디의 최고의 콰트로 기술력은 바로 콰트로 울트라입니다. 상시 사륜구동으로 하다가 필요할 때는 전륜구동으로 효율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 차량 또한 평상시에는 사륜구행으로 가다가 효율적으로 필요하다고 할 때는 후륜의 모터로만 하고 예측을 하여서 만약에 미끄러질 상황이 되면은 바로 사륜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 사진 한 장만 보더라도 아우디에서 전기차를 만들더라도 콰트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된다가 보여지는 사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우디의 오너라면 언제든지 다이나믹하게 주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traction control 끄고 내가 원하는 만큼 다이나믹한 주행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러한 아우디의 백 퍼센트 디엔에이가 갖춰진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거는 반드시 꼭 이 차량을 기회가 되시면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타보셨을 때 아우디에서 만든 순수 전기차 백 퍼센트 디엔에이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